여수.
여수.
아, 좋아요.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는 별고
음. 응. 아, 파도가 없어요?
여기는 예, 파도 없죠. 섬이 삼백육십오 개나 있고 가로막는 돌산이라는 섬이죠.
음.
저 건너가 우리나라에서 아홉 번째 큰 섬.
음, 음,
이게 저 여수시를 전체를 감싸고 있기 때문에 태풍이 불어도 파도가 이만큼 안 넘쳐.
네,
알아. 근데 조용해요.
우와. 음.
이런데
음.
네.
전부 바다였어. 어, 바다인데 매립해가지고 처음 공을.
아, 예, 예.
자, 자, 이번 여행은 차가 없기 때문에,
어, 이거 문 닫은 거 아니야?
어?
문 닫았다.
처음부터 난관에 봉착했네. 아, 왜, 왜, 왜 닫았지? 전화해보자. 아, 여기 영업 중이라고 해놨는데. 아, 바람이 많이 부네. 자, 울엄마 밥상으로. <laughs>
자, 랜덤으로 골랐습니다.
네, 맛있겠죠?
근데 이것도 좀 맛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건 뭐야?
아유, 딱 좋네. 이거,
뭐야?
오, 이게 바닷가에서만 먹는.
음, 김 너무 맛있다, 김. 뭉기. 음, 굴, 굴, 굴. 음.
낙지 젓갈인가?
응, 낙지 젓갈이야. 음,
오징어 젓갈 같았네.
음, 오징어 젓갈이네. 자, 입에서 일단 이게 제일 맛있어?
아.
음. 아, 좀 젓갈.
여기.
응.
근데 물이 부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두 그릇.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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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팁 알려줄까요?
두 그릇. 여러분.
앞니빨이 없었는데 어떻게 드세요?
잘 드시네요. 앞니빨이 없는 것 치곤.
아랫니가 있잖아요.
아, 정확하세요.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여기 돌멩이.
여기 어디예요?
엄마 이거 봐봐요.
여기는
여기 돌산대교 아니야?
돌산대교, 대교와 대교 사이인데요. 여기는 그거야. 어, 종포마을. 종포마을이고 저쪽이 이제 오늘 저녁에 갈 이제 포차입니다.
한번 찌끄립니까 오늘?
찌끄려야지.
아...
가본 게 그냥 오늘 그냥 그냥 징하게 그냥 먹어 부려야지. <laughs> 맞아? 킥보드 가져오길 잘했다 진짜. 예.
잠깐만요.
스킬 하나 보여주세요.
손 놓고 타는 걸로 한번 해봐.
와우.
안녕.
잘한다, 잘한다.
아, 안 되겠다.
빨리 올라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빨리.
너무, 너무 힘들어. 한번 해보라, 한번 해보라.
뭐 하는 거야, 빨리.
서준아, 십 미터 달리기.
뭐 하는 거야.
엄마 거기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서주! 저 어떠세요? <laughs> 짜릿하세요?
따라 한번 보자.
아니, 나 안 한다.
저 엄마랑 아빠랑 십 미터 달리기 대회를 합니다. 해봅시다. 시. <laughs> 저한테 빨리 오세요.
점프.
신짱구.
어.
대교죠.
여수는 여기 이대교라 그래.
이대교. 이렇게 되어 있고, 저희는 여기 주차 자리에 주차를 하고 이렇게 올라오면 됩니다. 룸이 나오나 봅니다. 어? 와,
와.
영화에 나오는 장면 같다?
와, 영화에 나오는.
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한번만 보실래요? 여기가 더 좋아. 티비도 볼 수 있어.
알았어.
거기 가지만 티비도 못 봤어요.
두 개가 있고 여기 이런 자리도 있고요. 음,
이거 그 우리 삿포로 갔을 때랑 그 비슷한 느낌이다.
음, 진짜 비슷하다.
우리 티비가 잘 움직여.
어, 이런 옷도 있네요.
그렇지, 우리 티비도 없네. 그렇지 않아?
있고 여기도
어제 두 번째잖아.
화장실 깔끔하게
근데 아빠 사이 사이 엄청 빨라.
이렇게 되어 있고
잠깐만 필리핀 필리핀 엄마 근데 사이보다 이긴 일보다.
많이 신난 우리 아들. 여기 이것도 있다. 그리고 랄랄라
울랄라. 핫팩인가?
여기 이렇게 랄랄라.
울랄라.
음, 너무 우와, 여기 티도 있고 드립커피도 있고.
월보이
はい、お願いします. 이 귀여워.
을 만들고 이제 외부를 그런 거를 안 돼.
응, 응. <laughs>
아무 맛이 안 나네.
아무 맛.
삼 번.
모르지 않아? 왜냐면 친, 친, 킨.
짠.
택시기사 아저씨 말 들어가지고 어디로 갔던 거 생각.
서준이 적응 잘해줘서 고맙고 이 학년도 화이팅!
사랑해. 화이팅.
이 학년 화이팅! 고생했어요.
사랑해요.
보이려고 막 그래 난 그래 어, 어, 어.
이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움직인 게 it's right.
That's right.
컸나 보다.
자, 짠하자.
맛있지?
짜파게티 묻혔지?
맛있지?
짠, 짠.
이었어. 이게
안 오네. <laughs>
공냥.
그때 꿈을 꾼다고.
좋아.
나는
아이들이라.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딸들은 이거 지금 누구한테 받았어요? 왜, 왜 준 거예요?
이건 삼촌이 줬어.
몰라요.
이건 삼촌이 주고.
응.
너 너무 귀엽다고 줬잖아요.
응.
인기스타.
있을.
와, 이쁘다, 이쁘다.
금문기 어디 사는데?
어?
금문기 어디지?
어?
금문기 어디지? 금문기 어디지?
한별 등대 한번 가보자. 등대 한번 가보자. 어! 어디 있는지 몰라.
아빠.
몰라.
아, 귀 시작. 귀.
예!
아, 여기. 응.
아빠가 자꾸 기대.
이런 데구나. 근데 비슷하네, 메뉴는. 응?
아빠가 아빠. 아빠 아빠.
뭐가?
이걸 넣으면 뭐?
아, 이게 이제 향기도 나고. 어.
어? 색깔이 있네?
어, 색깔도 약간 있고.
<laughs> 어, 남자야, 남자.
이 한겨울에. 아, 서준아, 밥 먹어, 밥 먹어. 엄마 이거 필요해서 하는 거. 음. 음. 음.
응.
너무 고소하다. 음. 준아, 꼭지 한번 먹어볼래?
서준아.
삼합당 있는 데네 이쪽이.
어, 그니까.
엄마, 이, 이순신 버거.
이순신 장군.
이순신 버거.
이순신 버거도 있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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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우와. 어, 맞네.
딸기 모찌보다 차라리 구복. 네. 이거 하나 먹어라. 그래. 요거 하나. 어? 뭐라고? 이걸로 먹을 거야?
이거.
와!
엄마, 여기 너무.
와!
아니, 엄마. 내.
와!
넌 선물 있는 것 같아.
퓨! 어후.
영상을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컷!
이거 좋은데 너는? 너 얼마 있다 그랬지?
나?
엄마 이거 <laughs> 언제? 하나 사준다며. 여기 있다.
어디, 우리가 어디로 왔지?
저 여기 여수인데요.
서커?
서커스 아트홀.
서커스 시작합니다.
레디.
액션.
<laughs> 우와. 와. 섬이 삼백육십오 개가 있다 그랬나? 진짜 많네, 섬이. 사람들이 타고 있어. 서준아!
까볼까? 이걸로.
나무 젓가락으로. 까질까요?
하나, 둘. 어, 맛있어. 마 먹자.
마 먹자, 마. 그냥. 간발해!
어떠사?
네.
빨리 먹자.
사십 년 기다렸네. 사십 번?
구봉만두 한번 갔다 와볼래?
구봉만두 한번 가볼까?
어. 또 거기
그럼 뭘 시킬 수 있지? 아, 세 개만.
사막
고기만두 먹자.
고기만두?
어. 거북선. 오빠 가방 잘 보고 있죠?
맛있다.
거북선.
맞아, 거기서 이제 이거 근데 싣고 들어가지. 이건 이, 이건 여긴데?
그래. 서준아, 네가 좀 소개 좀 시켜줘라. 누구야?
어, 이순신 장군 여기 있다. 여기 해리포터 같아, 약간.
해리포터?
지팡이.
아, <laughs> 뭐라고 하고 있을까? 아브라카타브라 그건가?
일로 와봐.
어?
같은,
표정 봐봐, 이 친구.
아, 진짜.
오, 나이스.
너무 쉬운데? 멋있다.
어. 거북선을 보면 좌우로 대포들이 이렇게 있어. 그리고 대포를 빵! 빵 쏜 거야, 이 친구들이.
로켓, 로켓만큼 날아가는 거지. 어, 화력은 이 검은색 같은 거 있지.
응.
검은색 돌. 왜구나 명나라 막 이런 사람들 죽이는 무기야.
아, 이 검은색.
넘어가.
어? 저 사람 계란 먹는다.
근데, 근데 손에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니까.
손을, 자기 손을 먹는 건가? 이순신 장군이야. 이 사람이 이순신 장군이야.
어.
나에게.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아니, 아니야.
<laughs> 한번.
허리야?
음, 젓갈.
어?
응.
생선? 나봐.
나는 그냥 떠먹.
그냥 먹을 거야? 이렇게 먹어봐. 잘 못 먹어. 아야!
팥이야 그거?
응.
이거는 뭐야?
맛있어? 음. 다 먹어. 음. 어.
너무 많아.
쌀 충분히 가지고. 특이하다.
야, 내 밑에 사장인데 난 안 움직이냐고. 오이씨.
이거는?
음, 항상 그냥 재밌게 살자. 어, 이거 잘 보내자. 음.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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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어서 먹어야 해. 응. 그래서 먹어. 음.
안 먹고 봤으면 어땠어?
훨씬, 훨씬 괜찮아. 맞지? 나, 짜장면 하나 시킬까? 안 먹어? 응?
아, 거기 지금 같은 재미가 여기.
루지. 자, 루지 타고 오겠습니다. 루지.
이거 이거 무슨 헬멧인지 알려줘. 이거는 나는 성인 중.
어? 다 성인 모자를 썼네.
아, 아인데 왜 성인 거를 썼지?
너는 <laughs> 머리가 좀 둘레가 큰 편이야.
커. 아, 알아.
어.
네가 운전해. 알았지?
이런 거 설치해놨나? 안녕하세요. 혹시 이거 떨어지면 이런 거 설치해놨나?
그럼 큰일 나지.
떨어질까봐 이거 부셔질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 설치해놨나?
와, 진짜.
자, 이거 좀 닦아. 좀 조금만 침착해. 이거 지금 진짜 이거 거저 먹는 거야. 자.
이거 말고 이거 이거 아니 총이야.
어, 좋아.
아니 진짜.
아,
아 뭐지? 아니.
뭐야?
아, 진짜.
엄마 거야.
고마워.
바이킹은 여기까지 할게요. 정면 바라봐 주시고 팔은 아래로 내려.